결혼하는 심경이 어떻습니까?
이야.
인사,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녁에 이거 하이볼이랑 같이 먹으면 너무
이렇게 뿌려서 먹으라고.
적당량 뿌리면 되겠지?
다 뿌렸지만.
뿌려보고 먹어보고.
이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어, 어. <laughs> 아, 접촉사고 났어.
<laughs> 문돌이 되게 젊은이 같아.
그치?
어, 그거 잡고 그렇게 하니까 너무 젊은이 같아.
젊은이 같지?
문돌이의 분노의 잔해입니다.
마저 찢어 보시죠.
<laughs>
아까 해맑게 아이스크림을 <laughs> 아이스크림을 짜놔도
표정도 좀 찍어주세요. 표정이.
아, 진짜 짜증나.
오늘 짐을 두고 비행기를 타서 단벌 신사인 은진이 <laughs> 올리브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아무것도.
지갑도 없는 올리브영에서 쇼핑을 좀 해보겠습니다.
생겼습니다.
<laughs> 아유, 가방도 생기고 좋겠다, 야.
올해 이템이에요. 네.
와. 사진 찍어줄게.
내려가 보겠습니다. 너무 귀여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라이언 돌아간다고. 아이, 힙해 우리 라이언. 볼 거지.
아, 너무 귀여워. 아니, 근데 표정이 진짜 광기야.
같이 쫓아야지. 어, 사라졌어, 라이언. 어, 저거 뭐야? 아우, 사람이 북적북적.
역시 리얼 로컬은 아무도 먹지 않고 <laughs> 관광객만 먹는.
저 씨앗, 저는 씨앗호떡을 안 먹어봤습니다.
내가?
아, 저는 서울에서 친구들이 내려왔을 때 씨앗호떡을 처음 먹어봤습니다.
근데 은지님이 먹고 싶다고.
아니 내가 아,
아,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부산 오면은 씨앗호떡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저는 씨앗호떡을 먹어보지 않았어요.
어, 저도 그때 친구들 와가지고 씨앗호떡 먹어야 돼 이래서 어, 그, 그래? 이래서 <laughs> 사 먹었다고.
그러니까.
해리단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해리단길, 어, 나 해리단길 처음 가봐요.
아, 여기 Haeundae 사는 분이신데 Haeundae 사는 <laughs> 해리단길 처음 간다고.
아, 네. <laughs> 그렇네요. 저, 네, Haeundae 주민입니다만.
<laughs> 어, 네?
네, 저 Haeundae 구 주민이었던지도 정말
<laughs>
어, 엄청 내가 엄청 애기 때부터 Haeundae <laughs>
오래됐거든요. 네, 초등학생 때부터 Haeundae 구에 살았는데 처음
해리단길 처음 간다는.
처음이시군요.
와봐요. 숙소에 있...
이태원 사는데 경리단길 처음 가보는 약간 그런 느낌인 거.
어, 그런 느낌이죠. 하지만 여기는 멀어요, 우리 집에서.
주문한 케이크를 픽업해왔습니다.
왜 웃어요?
에? 아, 아니요, 아니요. 아, 뭔가 평소에 명란 언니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모든 것들을 <laughs> 오늘 다 하는 것 같아.
어, 지금 더, 더 많이 준비돼 있다고.
아, 아 너무 웃긴다.
아, 정말요? 이야, 너무 설레네요.
알러지약 먹었나요?
예?
알러지약 먹었나요?
아, 그러게요.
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먹어야 되겠네요.
눈이 지금 좀 간지럽지 않으신가요? <laughs>
카페 테이크아웃을 하기 위해 왔어요.
어두운 실내 그리고
옹기종기.
저거 약간
테이블이지만 의자랑 같은 느낌.
어, 테이블이지만 의자와 같은 높이.
그리고 불편한 의자. 어, 그리고 저거.
저거 저 약간 목욕탕 같은 저런 거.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거 노출.
어, 어.
단단단단. 욕조가 엄청 커요. 욕조가 진짜 거의 욕조 맞나? 목욕탕? 거실 겸 부엌. 여기는 잘 곳. 네, 어깨띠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우.
근데 몇, <laughs> 근데 운돌 씨는 머리에 왜 그걸 쓰신 건가요?
귀여우려고?
아니, 추워가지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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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약간 그 이전 미스코리아, 그러니까 이전 bride to be가 드려야 되는데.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그러려면 이, 모, 이 모자만 벗으면 될 것 같아요. 나, 아, 이거, 이거 빼고.
아니, 그것보다 아직 bride to be가 돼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 말에 같이 사진 흔들 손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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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감사합니다.
흔들어 주세요.
빠, 빠. 언니 근데 진짜 되게 인자해 보인다. <laughs> 언니 이런 거 익숙한 사람 같아.
고개를 못 떨궈가지고요.
아,
아, 아까 하찮게 보더라고 진짜. 이렇게 이렇게 보더라고.
아 진짜 웃겨.
그리고 너무 못 불어. 너무 심해.
나는 부는 건 할 수 있거든?
예.
사실 묶는 건 자신이 없어.
아, 그래?
음, 나도.
근데 그거 계속 하다 보면은 폐활량 늘어나.
늘어 늘어.
그래? 나 지금 이거 좀 묶어줄래?
응.
너무 좀, 좀 더 불어도 될까?
어, 어, 아, 그래?
<laughs> 아니 저 소리가 너무 웃겨.
와. 너무 무서워.
내 장기야. 나 그래서 그 파인애플 튜브도 입으로 불잖아.
워낙 간만에 봐서. 진짜 대단하다. 이걸로 한번 해볼게, 그러면. 근데 나 지금 너무 웃어가지고 손에 힘이 없어.
봐봐, 저것도 어떻게 되는지 보자. 저도 분명히 아
히유 이럴 수 있다고.
아 저거 봐, 진짜 정말 정말 상상한 정말 모습 그대로네요.
한 번 들어갔다가 한 번 빠져.
왜지? 왜지?
어느 곳 하나 힘이 있는 곳이 없군요.
아니,
아, 나 한번 해볼게, 저도.
아니, 대박이 안 되는데.
이렇게 보통은 하지 않나요?
아.
<laughs> 제가 제가 방금 했던 거를 보여주자면 어, 아, 아.
적성을 잘 살려, 살려서 불어보겠습니다.
네.
예. 우와.
아, 이 흉통이 보여야 되는데.
와, 진짜 잘한다.
야, 정은지 언니 너무 멋있으세요.
어, 근데 이렇게 가루가 다 뭉쳐져 있는데 저 어떻게 하나요?
네. 아, 이것도 할 수 있어요. 이거 제가 정전기를 사용해서
네.
머리카락을 이용해서 정전기를 만들어줘요.
꼭 머리로 해야 하는 건가요?
머리가 가장 잘 예쁘게 된달까?
아하, 과연
옷보다는 머리가,
과연.
왕년에 파티걸 하셨다는.
<laughs> 어, 그니까 왕년에 파티걸이시네요. 어, 어. 파티 플래너 온돌씨 오랜만에 보네요.
그니깐요.
머리는 엉망이 되지만 이렇게 예쁜 풍선을 얻을 수 있다.
어, 너무 예뻐요.
요 정도, 요 정도 희생해야지 얻을 수 있다.
이거 진짜 리빙 꿀팁이다.
리빙 꿀팁인데 너무 망나니 아니야 지금? <laughs> 풍선 불기에 실패하고 적성을 찾은 라니.
네. 얼마나 평화롭습니까? 그냥 이것만 떼면 됩니다.
걔 둘이 키스할 때 쿵덕이 세포가 있거든?
음.
그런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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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이 세포들.
아, 귀여워.
<laughs> 키스하거나 막 누구 막 걔, 걔가 이렇게 막 근육 이런 거 이렇게 있을 때 근육 만질 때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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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귀여워.
성공 성공! 결혼하는 심경이 어떻습니까?
아, 결혼한 심경이요? 어, 재밌겠다는 생각?
어,
네. 네, 제가 결혼이란 걸 합니다. 제가 결혼이란 것을 하게 되었네요.
드디어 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laughs> 이런 거 해야 되나요?
아, 요즘
옆으로도 고개 돌려주시고. 근데 사진 찍으시는 분이 <laughs> 너무 시강이세요.
좋아요. 거의, 거의 아트, 아티스트예요.
네, 그러니까요.
자세도 되게 아티스틱하세요.
어, 그니까요. 좋아하네?
너무 웃겨.
손을 같이 움직여주는 게 포인트라고. 그 크리스마스 마켓 가는 <laughs> 웃는 운영 있잖아.
인형 있지, 인형.
그리고 눈에 항상 이렇게 안광이 있으면은 약간 눈가를 갈아 끼워야 돼.
뭔가.
내가 안 빠질 거라 그랬잖아.
아, 도와줘.
아름다운 케이크가 있었고요. 이제 우리 도리님께서 그렇죠.
티아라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오. 저녁은 마라샹궈. 아까 케이크 먹고 너무 느끼하니까 또 시킨 게 뭐가 있군요.
짠. 짠.
헉? 제가 성인이라고? 막 이러면서.
어.
그 여드름도 예쁜 거야. 진짜 그게 애기여서 생기는 여드름이잖아, 진짜.
음. 음, 음,
그 너무 어려가지고 막 이렇게 얼굴에 열고 피듯이 나면서 진짜 너무 예쁘다.
음.
너무 예쁘다.
맞아. 되게 엄마들이 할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나도 그 말을 내가 하면서 그 일 차로 내가 이 말을 한다는 거에 너무 충격을 받고 이 차로 그 정도로 걔네가 너무 어려가지고 충격을 받았어.
그러니까. 어. 음, 음, 음.
어제 많이 먹은 걸 사죄하며 샐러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았어.
많이 먹진 않았어.
다만 이제 속이 편해서, 오, 여기 안에 넓고 좋다.
응? 너무 예쁜걸?
응.
아, 맞아. 밥 먹으러 가자고 해서 어디 놀러 가자고 했는데 내가 바게트 먹어야 된다고.
반짝반짝 너무 예쁘다.
곰돌이가 안 무겁지 않다고 하지만 진짜 무거운 거 같아.
<laughs> 동백섬으로 가고 있습니다.
계속 손을 바꿔들더라고요.
어디, 어디로 들어갈까? 저 막 얼마나 되는 건가?
그렇게 무겁진 않아.
어, 무거운데요?
지금 낮이라서 별로 좀 그래 보이지만 밤에 이렇게 불이 켜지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맥주를 마시면 좀 괜찮다.
맞아.
아, 조금 그렇네요.
실망했다고 한번. <laughs>
<laughs> 싱가포르 같은 그런 view를 기대했는데 웬, 웬 선물 가게 같은.
그런 건 아니고. 선물 가게 지금 크리스마스라서 선물 가게처럼 돼 있어.
리본이 별로예요. 어, 어. 예쁘다. 공짜로 볼 수 있다고 좋아하는.
저걸 열, 열정적으로 보는 서울 사람. 전혀 감흥 없는 부산 사람. <laughs> 은지야, 욕 한 번만 해줘.
남의 집 염탐하는 신은지 씨.
뭘 보고 있냐. 그리고 자기 집 보는 라니.
진짜 신기하지, 그치?
동백섬에서 바라보는 해운대 해수욕장 전경. 그리고 쉬는지. 여기 옛날에 해녀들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그래요?
여기 정비되기 전에 여기서 그 잡, 여기서 잡, 잡 봐서 바로 준 건지 모르겠지만 그
오, 여기 잡히는 게 있나요?
음, 약간 난전 같은 게 있었어.
막 멍게 이런 거 어, 해서 먹었고 막 그랬어요.
아,
아, 여기 여기 앞에 여기 이런 이런 바닷가
아, 아 이런 데는 진짜 뭐 잡힐 것 같긴 하다.
아, 여기서 먹고 그랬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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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한 이삼십 년 전에. <laughs>
아, 꼼바냐 먹을래.
아, 감사합니다.
해가 잘 드는 식당에 왔습니다. 너무 뜨거워요.
아니, 서울에도 햇빛은 많은데 추워요.
은지도 별로 안 걸렸어. 그러니까.
우리 베란다 햇빛 진짜 잘 들어서 나 거기 맨날 이렇게 나가 있잖아.
음.
근데 추워요. <laughs> 너무 추워요.
얘는 자고 있어요. 아우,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어.
아, 이러고 이제 가, 이제 결혼식장에서 보는 거야?
아, 그렇네요.
세상에.
그러게 난 너무 다다음 주에 또 보고.
아, 그치, 맞아.
아, 아 거기
<laughs> 우리는 또 볼 건데.
<laughs> 청춘물 세 개를 하는 그.
그 아,
제가 결혼하는 것도 아닌데.
어. 아니 왜 여기 가면 다
부캐도
웃겨서 갖고.
제일 바쁘세요.
나의 청춘 한 시절이 지나가는.
어.
어.
<laughs>
내가 가면은 내가 가면은 뭐라 생각할 거야?
잘 가네 청춘.
너가 가면은 진짜 해외여행 가야지.
젊음이 끝났다야?
아니 언니 가면은 기뻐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언니 가면은.
알겠어, 가자. 가자.
잘 가.
<laughs>
안녕.
안녕.